Let it go, let it go. 저 온도계 안 들었습니다. 온도계 있는 분 왼쪽 와야 돼요.
네, 제가 갑니다.
예.
왼쪽으로 누구누구 왔죠?
저요.
유기왕이요?
오른쪽으로 몇 명 갔어요?
그럼 혼자겠죠? 저 혼자입니다.
자, 오른쪽 갈게요.
지하 가주세요. 저기 불 켜져 있어.
어디? 어디 어디?
오른쪽 1층 끝 방.
오케이 글로 감. 어, 문 연 소리 누구야?
문 여는 소리도 들렸네? 잠깐만. 거기 문 여는 소리 쪽 봐줄래?
님 문 어디 어디 열었어요?
여기 열었는데 금방.
잠깐만요. 아, 문 연 사운드 들렸는데. 지하인가?
복도에 불 켜져 있는데?
아, 오케이.
전화. 전화 사운드. 맵 중앙에서 사운드 들렸는데요?
네.
중앙 12도.
오케이.
Give us a sign.
이거 불, 불 누가 켰어?
여기 찾았습니다. 찾았습니다. 전화기 뭔 전화기야? 이 전화기야? Fuck you.
네, 주파수 있어요?
저 들고 있긴 해요.
음.
아, 주파수 나왔다고?
Yes.
네, 나온 거예요.
Here.
어디야?
여기 그냥 바로 코앞에. 중앙.
그 안내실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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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. 방 옆에 방. Here. Here. 물 들었다.
물.
물 찍으러 갑니다.
뭐지? 여기 방 온도 안 떨어졌나? 아, 여기 아니야?
여기, 여기, 여기.
여기야?
Here.
어, 오케이. 11도.
Here. Here. Attack. Son of a bitch.
Are you close? Are you here?
너무 가깝다.
옆에 있다는데요?
너무 가깝다. Here. Here. Writing.
오케이.
Here.
Writing 주파수. 5단계.
Writing 주파수 5단계. 누구냐?
오니?
오니.
오니, 오니?
미션 뭐 있지?
이 모션 센서랑
온도계 유령 이벤트 목격이요.
이런 이벤트? Holy moly. 10도 이하방? 저 안 찍혔네. 어, 향초를 피워서 빡치게 만들자.
음.
아, the fuck clock.
Here. 아차.
Fuck you.
모션 센서 다 어딨어?
여기 다 붙어 있는데?
두 개밖에 없는데?
다 붙어 있는데? 아, 나 카메라 없네? 찍었나?
나 찍었어.
오케이. 이런 이벤트 본 거 아닌가?
응.
확인할게요. 네, 모션 센서만 지금 안 됐어요.
다 깨진
모션 센서랑 온도계 10도.
온도계, 온도계 어디 있어? Where? Where is 온도계?
근데 저기 있을 텐데.
Where is 온도계? Where is 온도계? 좀만 더 내려가. 내려갔다. 깨졌을 것 같은데? Where is 온도계?
하나, 둘, 셋. 하나, 하나 어딨어? 네 개 해야 되는데?
Hello.
하나, 둘, 셋.
미션 다 깨졌어요.
오케이, 퇴근.
Ghost 이벤트도 발동됐는데요?
네. 잘 있어, 오니. 갈게.
Wow.
Welcome back. I've prepared some jobs for you.
300원. Holy 씨.